안녕하세요. 공구리 사용설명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구리 사용설명서의 이영입니다. 드디어 트윈모션 이천이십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사실 트윈모션 이천이십이 출시된 건 저번 주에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제가 바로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리기보다는 트윈모션 이천이십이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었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직접 만져보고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조금 늦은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살짝 겉핥기 리뷰를 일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윈모션을 이천이십을 설치하려고 에픽게임즈 런처를 실행했더니 트윈모션 이천이십 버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무료래요. 어, 처음에는 제 눈을 좀 의심했어요. 왜 신버전인데 무료지? 근데 알고 봤더니 기존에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고 있던 유저들한테 사용해줘서 감사하다고 기존 유저들한테 무료로 배포를 하더라고요. 이 말인즉슨 기존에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하고 계시던 분들은 이천십구 버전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 버전까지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여러 프로그램들을 다루고 사용하지만 사용해줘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신버전을 무료로 배포하는 프로그램은 에픽게임즈 런처가 처음이에요. 다른 프로그램 회사들은 어떻게든 신버전이 나오면 매출을 올리려고 단돈 만 원이라도 신버전 사용료를 내는데 그걸 없앤 거예요. 이건 뭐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데 기존의 렌더링 프로그램 시장을 좀 파괴하는 거예요. 렌더링 시장을 떠나서 개인적으로 에픽게임즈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발 안 망하시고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뭐 에픽게임즈에서 일하는 사람도 뭐 후원받아서 사용하는 유저는 아니고 정말 일반 유저예요. 그러면 기존에 사용 안 했던 사람들, 저랑은 다르게 신규 유저는 어떻게 되느냐? 아쉽지만 비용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되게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일찍 일어나는 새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예요. 무튼 가격을 알아보면 신규 유저 가격도 말이 안 되게 너무 싸요. 한번 화면을 보면 저한테 에픽게임즈에서 날라온 이메일을 캡처한 건데 이천이십 버전이 권장 소비자가 사백구십구 달러인데 사백구십구 달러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를 적용해서 이백사십구 달러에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가격이 환율이 대략 천이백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한화로 약 삼십만 원에 신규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매달 사용료도 아니고 학생용 버전 가격이 아니라 정말 일반 상업용으로 쓸 수 있는 상업용 버전이 평생 무료로 삼십만 원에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되거든요. 이거 제가 신규 유저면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어요. 리뷰 중에 잠시 딴 데로 새서 죄송하지만 트윈모션의 과거라고 해야 하나? 이천십구 버전이 저번 버전이었는데 저는 이천십육 버전부터 트윈모션을 사용했었어요. 트윈모션 이천십육 버전에서는 사실 인터페이스가 개선되었지 퀄리티 부분은 어, 트윈모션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렌더링 수준 자체가 그냥 스케치업보다 좀 나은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망을 좀 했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신버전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트윈모션이 내심 망했나? 싶었는데 갑자기 이천십팔 버전의 트윈모션이 언리언 엔진을 탑재해서 출시가 되었는데 언리언 엔진을 탑재하면서 갑자기 퀄리티가 확 올라갔어요. 근데 그때 생각할 때, 그때 사용할 때 생각해보면 엔진을 갈아 끼고 첫 버전이어서 그런지 호환 문제나 여러가지 잔버그가 좀 많았어요. 그래도 언리언 엔진이 탑재돼서 나왔기 때문에 제 씨지 작업의 퀄리티가 거진 약 두 배 이상 높아졌었죠. 그리고 이천십구 버전이 다음 해에 나왔는데 다이렉트 링크나 몇 가지 기능 외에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었는데 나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트윈모션이 에픽게임즈에 인수가 되더라고요. 인수가 되고 거진 일 년 뒤인 저번 주에 이천이십 버전이 처음 인수되고 출시가 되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트윈모션의 새로운 버전을 매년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 년마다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말씀을 팩트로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런 측면에서 저도 이번 이천이십삼 버전을 테스트해보고 있지만 아무래도 에픽게임즈에서 직접 관리하고 개발하다 보니까 퀄리티적인 측면이 굉장히 사실적으로 높아졌어요. 앞으로 제 영상에서 다루긴 할 텐데 며칠 테스트해본 결과 확실히 퀄리티가 사실적으로 많이 올랐고 덕분에 제 씨지 퀄리티도 기존에 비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스토리 과정을 거치면서 느끼는 거지만 삼십만 원에 이천이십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비용적인 측면이 너무 좋다 보니까 상대적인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기능적인 걸 떠나서 국내에서 트윈모션하고 비슷한 렌더링 프로그램이 루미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단 말이에요. 루미온 텐 버전이 나온 걸로 알고 있고, 어, 네이버에서 루미온 텐을 검색하면 네이버 쇼핑에 루미온 라이트 버전 최저가가 이백만 원 초반대고 풀 버전이 사백만 원 중반대란 말이에요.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비교가 안 돼요, 이제. 왜냐면 트윈모션은 라이트 버전, 뭐 학생용 버전이 아니라 풀 버전, 정말 상업용 버전이 삼십만 원인데 이 가격 자체가 비교 자체가 이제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리뷰 영상 치고는 비용적인 측면을 얘기해서 좀 그런데, 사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학생 버전, 학생분들도 있고 뭐 이제 좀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실무자분들이 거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제 채널을 좀 보아주시고 계세요. 어, 저도 마찬가지로 실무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옛날에는 이제 불법 프로그램이다, 뭐 무료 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막 이렇게 썼었는데, 어, 문화적으로나 이제 경제적인 발전을 거치면서 아, 프로그램이라는 것도 정당한 가치를 에 대한 비용을 내고 사용하는 문화가 조금씩 정착이 되고, 인식조차도 어, 이제 사회적으로 회사 측면에서는 바뀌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실무에서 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용적인 측면이 먼저 우선시 되는 것 같아요. 뭐 잘 쓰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제일 좋긴 하겠지만, 아무리 잘 쓰는 프로그램이라도 너무 비싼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 그래서 막 불법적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 그러다 걸려, 걸려서 막 벌금 내고 이러는 회사도 많이 봤고, 그 벌금 때문에 망한 회사도 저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이제 왜냐하면 프로그램을 제가 리뷰를 하고 막 강의 영상을 찍다 보니까 프로그램 회사에서도 개인적으로 연락이 많이 와요. 막 자기네 거 좀 테스트 좀 해봐달라. 근데 아무래도 테스트는 할 수 있는데 제가 직접 사용하려면 저도 돈 내고 써야 되는 입장이에요. 근데 그 비용적인 측면을 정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제 사업을 나중에 하게 된더라, 되더라도 어, 아마 적당한 비용을 내고 쓸 텐데, 그때부터 이제 아마 진입장벽에 대한 가격을 항상 줄다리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결론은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용적인 측면이 먼저 사회적으로 회사 입장에서는 우선시가 되고, 그 다음에 사용 문제는 뭐 정말 뒤에 문제거든요. 정말 프로그램이 좋아서 비싼 돈 주고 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사실 건축 설계나 이런 판에서는 제가 많이 못 봤어요. 왜냐면 사실 건축 시장이 되게 어렵기도 하고 설계비가 되게 싼데 어, 비용적으로 되게 고비용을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건축 시장이 좀 많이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
무튼 다시 돌아와서 어, 또 한 가지 이제 교육자나 학생 버전 경우에는 라이센스가 무료로 배포된다고 합니다. 이 말인즉슨 이제 트윈모션을 그냥 뿌리겠다는 유-, 어, 이야기예요. 유저들을 폭발적으로 늘리겠다는 전략으로 보여요. 어, 추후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앞으로 이 년은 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첫 번째 리뷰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다음 리뷰 영상에서 제가 트윈모션 이천이십에 추가된 기능과 기존 십구 버전에서 달라진 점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윈모션이 이천이십 버전이 나오고 나서 메일로 빨리 강의 영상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어, 저도 구독자가 이제 뭐 천 명도 안 되는 정말 소수 정예의 구독자분들을 이제 모시고 시청자를 모시고 제가 영상을 찍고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저도 제 본업이 건축 설계 일과 이제 병행하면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핑계 아닌 핑계를 좀 대면 저도 몸이 하나라서 저도 최대한 빨리 영상을 찍고 올려서, 어, 정말 고마우, 고마우신 감사드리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어, 제가 올리는 프로그램의 영상이나 강의 영상을 보시고, 어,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저도 최대한 노력하고 시간 내서 영상을 제작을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제 영상이 되게 재미없고 강의가 가끔 두서없을 때가 있는데 항상 제 영상을 좋게 봐주시고 댓글로 좋게 달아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이 영상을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공구리 사용설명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넘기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